네, 안녕하세요. 전브라더스 목공팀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장 최근에 올린 이 에어펌프 웻지 무료나눔 이벤트에 당첨자를 발표하는 날입니다. 오늘 날짜가 삼월 삼십일 월요일 저녁 아홉 시 이십육 분이고요. 지금 바로 추첨을 해서 당첨자를 발표하고 바로 업로드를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영상에 유알엘을 복사를 하고요. 링크 복사. 그 다음에 미리 띄워놓은 이 코멘트 피커라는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방금 그 링크를 붙여넣기 해주고 이 댓글을 땡겨 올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중복된 사용자 필터링을 해서 유효, 유효한 그 댓글 카운터가 카운트 된 게 지금 이백칠십일 개입니다. 이분들을 대상으로 총 네 분을 추첨을 해서 제가 아마존에서 직구한 이 에어펌프 세 개와 그 다음에 와방툴에서 한 개를 지원해 주, 주셔가지고 이것까지 총 네 분을 추첨하겠습니다. 어, 상품은 무작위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 당첨자분 먼저 추첨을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노사나이 삼십팔 님 사용해보고 싶네요. 항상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. 네, 당-, 일단 당첨 추-, 축하드리고, 어, 이벤트 신청해 주셔서 저도 감사드립니다. 일단 이분을 캡처를 하고요. 그 다음에 다음 당첨자분을 뽑아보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분은 김경수님. 재미있는 장비네요. 제가 만든 목공 쪽은 되었습니다. 좋은 장비 보고 갑니다. 네, 무슨 말인지 제가 정확히 이해는 안 되지만 그래도 당첨 축하드리고, 어, 저에게 메일 보내주시면 제가 택배 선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세 번째 당첨자분, 네, 서민우님 잘 보고 갑니다. 아마존 말고는 국내는 없나요? 어, 국내에도 판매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공광 황부장님도 제가 올린 그 다음날 공교롭게도 겹치는 컨텐츠를 올리셨더라고요. 거기에 링크가 있어, 있습니다. 아무튼 이거 당첨되셨으니까 구매하셨을지 안 하셨을지 모르겠는데, 어, 한 개가 더 생기겠네요. 마지막 당첨자분 뽑아보겠습니다. 네, 박철영님, 차량 출동 기사들이 쓰는 걸 봤는데 참 유용하겠네요. 늘 감사합니다. 네, 저도 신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맞습니다. 이거 차량에도, 제가 영상에도 다뤘지만 차량에도 그 사용하게끔 나온 제품이라 여러모로 그 응용만 하면 활용도 있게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네, 그럼 이렇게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네 분을 추첨을 마쳤고요. 어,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뵈야 하는데 요즘 너무 바빠서 조금 영상 촬영할 시간이 좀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원래 일주일에 영상 한 개 업로드하는 걸 목표로 지금 그 유튜브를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어, 요즘엔 조금 힘들 것 같아서 미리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어, 조만간 좀 한가해지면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. 지금 촬영해야 할 컨텐츠들이 몇 가지 있는데 밀려 있어요. 그래서 최대한 빨리 촬영해서 편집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전체적으로 힘든데 다들 잘 이겨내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잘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